근데 그때 문재인 후보를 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 돌이켜보니까 우리 보수 쪽, 중도 쪽 지지 후보들의 표를 합하면은 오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우리가 분열되어서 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 분열되었던 후보들이 모두 우리 당에 있습니다. 안철수 지금 제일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유승민도 곧 다시 합류를 합니다. 지금 여론조사 지지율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격차를 좁히면은 다음 주에는 한동훈 그리고 우리 당의 모든 지도자들이 나와서 합심해서 선거운동을 시작하면은 이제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투표일 때는 결국 누가 결정하겠습니까? 예, 바로 우리가 결정합니다. 우리 마산합포 선배 동료 시민들, 우리 형님 누님들, 아버님 어머님들, 우리 후배님들, 아우님들의 한 표 한 표가 마지막 대통령을 결정합니다. 우리 경상남도가 결정을 합니다. 예, 경상남도가 우리나라 민주주의면 민주주의, 산업화면 산업화 모두 앞장서지 않았습니까? 우리 마산이 결심하고 경남이 힘을 모으면은 반드시 이깁니다. 이번 투표도 굉장히 박빙 선거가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몇십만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직 조금 힘을 덜 모았지만 우리가 경선 때문에 여러 진통이 있고 또 단일화로 지난주에 또 큰 소란을 빚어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리가 되고 있고 이제 한동훈, 그다음에 한덕수, 안철수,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준석 후보까지 힘을 합치면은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 때 그렇게 어려웠는데도, 그렇게 어려운 선거인데도 두 사람만 힘을 합쳐서도 문재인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새롭게 다음 주에는 대통령 선거의 새로운 반환점이 다음 주부터 마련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마산합포의 선배 동료 시민 여러분, 아버님, 어머님, 형님, 누님, 그리고 우리 아우님들, 후배님들, 세상에 이런 대통령 선거는 처음 봤습니다. 자, 민주당이 잘하면 민주당이 되고, 또 국민의힘이 잘하면 국민의힘이 되고, 그렇게 서로가 정권 교체도 가끔 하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저 기호 일 번 후보 현수막 보십시오. 세상에 저렇게 오만한 현수막은 처음 봤습니다. 지금은 이재명이라니요. 이 나라가 이재명의 나라가 되어야 됩니까?
예, 지금은 민주당이라고 하면은 그래, 그럴 수 있다 생각하겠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을 온통 반민주적 정당, 이재명 독재 정당으로 만드는 사람이 이제는 민주당 이름도 안 붙입니다. 이제는 이재명이랍니다. 지금은 이재명이랍니다. 자, 이재명이 누굽니까? 이재명이 누굽니까? 지금 이번 선거가 끝나면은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이재명이 받던 수사, 이재명이 받던 재판 모두 무효랍니다. 모두 무죄랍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 선택을 받으면은 자기가 지금 재판받고 수사받고 있는 것들 모두 무죄로 하겠답니다. 국민의 선택을 받았으니까 모두 무죄가 된다고 합니다. 이 선거가 이재명 면죄부를 주는 선거입니까, 여러분? 아니지요? 제가 다시 말하지만 우리 앞에 우리 저 민주당 친구들도 있고 있습니다. 자, 정권이 잘못하고 정당이 잘못하면은 정권 교체도 있을 수 있고 또 민주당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재명이라니요. 이재명 당선되면은 이재명이 받던 모든 부정부패 수사, 선거법 재판 모두 멈추고 모두 무죄로 하겠답니다. 이게 말이 돼? 세상에 이런, 이런 대통령 후보는 처음 봤습니다. 지금 우리 민주당 의원들도 전부 숨죽이고 있습니다. 세상에 공천을 해서 친명횡재, 비명행사를 해놓으니까 모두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의원들도 만나보면은 정말 기가 막혀 합니다. 세상에 이런 민주당도 처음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당대표를 두 번씩 연속해서 당권을 쥐어서 공천을 좌우하고 민주당 의원들, 민주당 당협위원장들을 협박해서 모두 자기 범죄 방탄에 동원해 왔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대통령 선거가 되면은 그걸 기반으로 모든 죄를 스스로 무죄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심지어 일부 민주당 뻔뻔스러운 의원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뽑히면은 그건 국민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재판과 모든 범죄는 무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공약은 이재명 이번 대통령 선거는 이재명 면죄부 선거입니다 라고 구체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부 믿지 못할 믿지 못할 공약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막대한 빚을 넘겨줄 선심성 공약, 매표 공약으로 가득합니다. 자, 이번 선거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했듯이 이번 선거는 이재명의 부정부패 혐의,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 를 법대로 하기 위한, 법을 지키기 위한 대통령 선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아니요로 대답해 주십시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이재명 면죄부 선거입니까? 아니지요? 예, 아닙니다. 자, 이번 대통령 선거는 우리나라의 법의 지배, 법치를 바로 세우는 선거지요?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후보 공약을 보면은 어마어마한 공약들이 많습니다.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옵니까? 그 돈은 이재명 집안 주머니에서 나옵니까? 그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 돈이 전부 우리 기업들이 땀 흘려서 사업해서 버는 이득에서 나오고 우리 국민들이 어렵지만 세금 꼬박꼬박 내서 난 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미 재정 적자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어디서 돈을 퍼대서 마구마구 풀어준단 말입니까? 결국에는 지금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에게 막대한 부채를 넘겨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앞선 세대, 우리 부모님들, 우리보다 앞선 선배님들은 지난 광복 팔십 주년 동안 허리띠를 졸라매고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참아가면서 그 보릿고개 견뎌가면서 저축하고 우리 아이들 교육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서방 칠 대 경제대국, 서방 선진 칠 개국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재명이라 부르는 저 사람은 집권해서 자기 돈 아니라고 펑펑 나눠주겠다고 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만 끝나면은 자기가 받고 있던 재판, 수사 모두 무죄 받으려고, 무죄 받는다고 우리 아이들한테 얼마 주겠다, 어른들한테 얼마 주겠다 펑펑펑 공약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돈이 누구 돈입니까? 다 우리 돈입니다. 그 돈을, 그 돈을 펑펑 쓰고 난 뒤에 우리 아이들에게 그 빚을 다 물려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걸 막아야겠죠? 예, 우리가 더 강한 나라, 더 행복한 사회를 물려줘야 되고 최소한 더 이상 빚을 물려주어서는 안 됩니다. 예, 존경하는 마산합포 시민 여러분, 오늘 밤 여덟 시 드디어 첫 번째 티비 토론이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티비 토론 똑똑히 지켜보십시오. 누가 과연 이 나라를, 이 나라의 경제를 살리고 이 정말 위태로운 우리나라를 다시 이렇게 세울지 잘 살펴주십시오. 이번 토론의 주제는 경제입니다. 자, 경제 성장률 한번 볼까요? 우리 김문수 후보가 꽃꽃 장관으로만 기억하고 경기도지사 했다는 사실을 모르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우리 김문수 후보 학생운동에서 대학 때 민주화운동으로 여러 차례 감옥에 가고 한국 부패 천국으로 만들고 수많은 측근들이 의문의 죽음을 당하고 수많은 측근들이 재판과 수사를 받고 있고 본인도 수사를 받는 그 경기지사 이재명과의 접전입니다. 숫자가 말해줍니다. 김문수 경기지사 때 경기도 경제성장률 쑥쑥 올라갔습니다. 칠 퍼센트, 팔 퍼센트에 올라갔습니다. 그때도 어려웠습니다. 그때도 리만 사태, 세계 금융위기가 와서 전부 어려울 때였습니다. 그 시절에 경기도에 오늘날 세계 최고의 삼성 반도체 공장 평택에 유치하고 판교 신도시, 광교 신도시 개발했습니다. 판교 신도시, 광교 신도시는 대장동, 백현동에 비하면 수십 배나 큰 개발 사업이었습니다. 그런 개발 사업 하면서 비리 하나 없었습니다. 비리 한 톨 없었습니다. 붙잡혀간 공무원 하나 없었습니다. 그런데 작은 대장동, 백현동 하면서 지금 성남시, 경기도 이재명 지사 할 때 얼마나 수많은 공무원이 잡혀가고 수사받고 재판받고 있습니까? 이재명도 수사받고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되어서 당대표가 되어서 불체포 특권 행사하면서 국회의원들을 총동원해서 말 안 듣는 국회의원들은 공천 탈락을 시켜서 그래서 자기 방어만 해서 수사와 재판을 지연시켜왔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수많은 측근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떻게 그런 지사, 그런 실력을 믿고 대한민국을 맡기겠습니까? 이재명 지사 때 이천십팔 년 물려받자 말자 경제성장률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자, 오늘 티비 토론에서는 경기도 경제를 성장시켜서 오늘날 세계, 세계 반도체 산업의 중심으로 만들고 지금 수도권 교통혁명 지티엑스를 만든 김문수의 경제 실력과 경기도를 부정부패의 온상으로 만들어서 수많은 공무원이 구속되거나 의문의 죽음을 당한 경기도와 어느 경기도가 정말 그때 어느 지사가 경기도를 살리고 어느 지사가 경기도를 파먹었는지를 보여주는 대통령 후보 토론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녁 티비 토론 꼭 지켜보시고 김문수의 경제 실력, 김문수가 어떻게 나라를 지킬 것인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 대학 때 학생운동하다가 감옥 갔다 오고 그 정도로 거친 사람이 아닙니다. 노동 현장에서 노동 인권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귀족 노조를 위해서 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귀족 노조 철밥통이 아니라 바로 그 귀족 노조의 울타리 밖에서 고통받고 있는 우리 힘없는 노동자들, 우리 약한 노동자들, 약한 노동조합을 키우고 그 인권을 보살피기 위해서 일했습니다. 전태일 재단에서 사무총장으로 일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되어서 고용과 노동인권을 함께 보살핀 사람입니다. 그에 앞서서 경기도지사로서 경기도를, 경기도가 김문수 지사 되기 전만 하더라도 서울 변방에 서울에서 못 살아서 사는 그런 광역도시였습니다. 광역자치단체였습니다. 우리 경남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김문수 팔 년 동안에 지금 젊은 사람들이 제일 살고 싶어하는 도시 판교, 광교, 평택, 화성, 그런 도시 만든 사람이 김문수입니다. 이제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어서 우리 경남 마산도 살리고 전국을 다시 살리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김문수 뽑아야겠지요? 예, 김문수 그냥 꼿꼿하고 소신이 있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걸 넘어서서 경제 성장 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김문수 경영학과 나온 사람입니다. 모르셨지요? 예. 자, 이제 곧 우리 창원 마산도 어, 방문할 겁니다. 우리 삼일오 국립묘지도 올 것이고, 다음에 우리 마산 어시장, 우리 마산 와서 우리 마산 롯데백화점 문제, 다음에 우리 마산의 참 전통시장의 문제, 이런 문제 함께 보살펴 나갈 것입니다. 지난주, 지난 주말에, 지난주에 우리 창원에 그 바쁜 와중에도 창원에 두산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를 방문했습니다. 그 앞서서는 진주의 우주항공청 방문했습니다. 왜 방문했겠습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 만약 된다면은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것이 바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중공업, 우리 원자력 산업 생태계, 그리고 진주의 우주항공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제 우주항공산업의 글로벌 중심으로 성장할 경남을 더욱더 뒷받침할 것입니다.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면은 지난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벼랑 끝으로 몰았던 우리 원전 생태계, 원전 생태계 두산중공업과 두산중공업에 납품하고 공급하는 수많은 전후방 기업들, 거기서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 그리고 그 가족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원전 산업을 새롭게 부흥시킬 것입니다.
자, 우리 보지 않았습니까? 요즘 전기요금 인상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지요? 예, 전기요금 이거 인상 안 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전기요금이 가장 싸고 전기가 가장 우수한 전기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본에 있는 기업들도 한국에 와서 사업하겠다고 했습니다. 요즘은 독일에 있는 기업들도 한국에 와서 그 전기를 이용해서 사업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전기료가 왜 이렇게 비싸졌습니까? 전기를 가장 값싸게, 가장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원자력 발전을 문재인 정부 때 갑자기 줄이고 멀쩡한 원자력 발전소 없애고 새롭게 짓기로 한 원자력 발전소 못 짓게 해서 전기 공급이 줄어드니까 그 비싼 태양광 설치해서 자기들 태양광 조합들에게 펑펑 돈 주고 한전으로 하여금 태양광한테 비싸게 전기 공급 단가를 주고 사게 해서 그 돈을 한전이 고스란히 적자로 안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러분 한전의 부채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이백조입니다. 이백조. 지금 한전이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두산중공업하고 우리 원전 생태계가 벼랑 끝에 모였을 때 우리 얼마나 위태로웠습니까? 창원 경제에 오 퍼센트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어려운데 다시 그 오 퍼센트 경제 성장이 경제에 미칠 영향이 악화된다면은 우리 대구리에 붐비는 이 사람, 잘못하면 이 나라가 무법천지의 나라, 힘 있는 나라, 힘 있는 사람, 이재명은 모든 범죄가 무죄가 되는 나라, 우리나라의 법의 지배가 무너지는 나라, 법 앞에서 만인평등이 무너지는 나라, 힘없는 사람들은 제대로 재판도 못 받아보는 나라, 힘 있는 놈은 재판도 받지 않는 나라, 그런 나라 만드시겠습니까? 안 되겠지요? 예, 뿐 아닙니다. 자, 우리, 우리 경제, 서민 경제와 우리 국토 균형 발전을 이룰 사람, 예, 그런 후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밤 여덟 시에 김문수의 경제 실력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마산 창원 경제, 경남 경제를 위해서 김문수 후보의 경제정책, 김문수가 왜 사천 진주 우주항공청을 방문하고 왜 창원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왔는지, 이것이야말로 우리 경제, 경남 경제의 핵심 우주항공산업, K원전, K제조업을 살리기 위한 김문수의 진심을 보여주는 행보였습니다. 그 진심을 이어받아서 우리 마산, 창원, 경남 경제를 다시 한번 우뚝 세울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조만간 우리 마산에 와서 우리 마산 어시장과 마산의 전통시장도 살펴보고 우리 롯데백화점 문제도 해결하고 우리 마산의 산업을 다시 일으켜 세울 디지털 자유무역지역 그리고 에이아이 혁신특구를 일으켜내겠다는 그런 약속을 우리 국민, 우리 마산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밤 여덟 시 김문수의 경제 실력을 꼭 확인해 주십시오. 저희들도 열심히 운동해서 이제 다시 김문수 지지율을 사십 퍼센트로 끌어올리고 다음 주에는 한동훈, 안철수 그리고 유승민까지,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이준석까지 힘을 합쳐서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선거 때 결과적으로 보니 두 사람만 힘을 합쳐서도 문재인을 훨씬 앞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문재인 지지율이 삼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우리 당에 있는 그 지지율 두 명만 합쳐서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었습니다. 힘을 합치면 이깁니다. 보수는 단결해야 됩니다. 단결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뭉쳐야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한 표 한 표 마침내 마지막 주에 가면은 결국에는 십만 표, 이십만 표가 결정합니다. 그때 우리 마산이 똘똘 뭉쳐서 다시 한번 마산의 힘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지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힘차게 구호를 외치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 김문수, 김문수 후보를 세 번 연호하겠습니다. 우리 창원경제, 우리 마산경제를 살릴 사람 누구입니까? 김문수! 김문수! 자, 대한민국의 법치. 지금 우리 오만한 현수막을 보십시오. 지금은 이재명이랍니다. 지금은 민주당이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들도 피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비명 행사로 서울에서 최고의 득표를 얻고도 공천조차 못한, 받지 못한 박용진. 수도권에서 이재명과 한번 경쟁했다고 줄줄이, 줄줄이 공천 탈락한 전해철, 양기대, 이런 사람들 다 친구고, 우리 전해철하고는 마산 사람입니다. 그런데 경기지사 때 경쟁했다고 공천, 공천 탈락을 시켰어요. 그런 무서운 횡포 속에서 민주당 사람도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이런, 이런 사람은 없었다. 이런 민주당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지금은 이재명이라고 하는데 벌써 대통령이 됐듯이 재판도 거부하고 재판도 늦추고 자기 부인 재판도 연기하라고 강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나라가, 나라가, 그 사람이 나라를 잡게 되면은 민주당도 어려워지고 우리나라는 완전히 법의 지배에서 파괴될 것입니다. 이재명의 나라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우리가 김문수와 함께 국민의 나라, 우리 마산합포 시민들, 경남의 산업이 다시 성장하는 나라, 그런 나라 함께 만들도록 반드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정말 지난 팔십 주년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세대들, 우리 앞선 세대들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식민지, 식민지의 그 폐허 위에서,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 보릿고개에서 눈물 흘리며 땀 흘리며 만든 나라입니다. 내가 굶고 못 살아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저축하고 우리 아이들을 교육시켜서 오늘날 서방 선진 칠 개국 반열에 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그 광복 팔십 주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위기에 서 있습니다. 이재명이 그 나라를 송두리째 뒤바꾼다고 합니다. 자기 죄를 모조리 무죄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지금 돈 펑펑 써서 우리 후손들, 우리 다음 세대에게 엄청난 빚을 물려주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이십 년 뒤가 되면은 광복 백 주년입니다. 지금 우리 초등학생들, 유치원생들, 중학생들이 결혼할 나이가 되었을 때 정말 이천이십오 년 대통령 선거 엄청나게 중요했다. 그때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우리 앞선 세대가 투표를 잘해서 우리 광복 백 주년에 대한민국이 선진 오 개국 반열에 오르고 우리도 모두 행복한 사회가 되었다. 이런 나라 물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빚은 줄이고 기업들에게 더욱 열심히 일하게 하고 우리 전통시장, 우리 상인들이 실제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냥 돈 흥청망청 뿌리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뒷받침하고 그런 나라 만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자, 그런 나라 만들어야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누구와 함께 다시 일으키겠습니까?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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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